네, 아님과 제가 선플레이어로 게임 해보겠습니다. 이번 판은 파칠 녹칠 연계가 보이죠? 그리고 파칠을 받쳐주는 파란색 카드가 하나 보이고, 일단 파칠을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판. 그 다음에 다음 턴에 바로 흰칠을 가지고 오는 게 좋아 보여요. 지금 흰색 받쳐주는 흰색 카드가 세 개가 있죠. HinPalGum을 먹는 걸 보니까 이거를 노릴 것 같은데, 지금 흰색이 세 개가 있기 때문에 흰칠을 가지고 와도 흰칠을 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다음 턴에 이거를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상대방이 흰색 안 먹죠. 어... 일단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는 제가 먹을 수 있기 때문에 HinPalGum을 가지고 오고, 일단 이거를 하나 킵해 줄게요. 상대방 파란색 소모를 많이 하도록 유도하는 거고, 저는 이거 먹은 다음에 이거 먹은 다음에 흰칠을 먹으면 될 것 같죠? 어, 파란색 삼짜리 가져가는데 저거는 파란색이 많이 유출되기 때문에 네, 일단 저는 흰색을 먹어주고, 상대방은 파란색 삼짜리, 아, 파란색을 내리네요. 파란색을 안 풀어주겠다는 건지. 파란색을 다 가져가네요. 이러면은 일단 흰칠을 내린 다음에 파칠은 좀 보류를 해야 될 것 같고, 일단 랜덤 뽑기로 한번 노려볼게요. 파란색이나 녹색 노리는 거죠. 녹색이 필요한 검은색이 나왔네요. 상당히 별론데 이거는. 네, 네, 킵코인 네 개 써서 내려주고 파란색 두 개를 내려줄지 모르겠네요. 음, 내려주네요. 저는 일단 이 녹색 카드를 처리해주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, 네, 일단 녹색을 많이 먹어주면서 갈게요. 이거는 상대방이 파란색을 방어하고 있기 때문에 파치를 무리해서 가기보다는 카드 쌓으면서 귀족을 노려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네, 상대방이 먹을 수 있는 이런 카드를 견제를 할지가 고민인데, 이거를 먹으면은 또 파란색이 또 떨어지죠. 그리고 이거는 효율이 매우 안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견제를 하진 않고 다음 턴에 녹색을 하나 더 먹어서 킵해놓은 카드를 처리하고 가겠습니다. 이거를 먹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이거 아니면 이거 먹겠죠? 음... 흰색 두 개, 흰파검을 노리려는 건지 모르겠는데, 이거 먹고 이렇게 돌아와도 되거든요. 이거 제가 먹을게요, 그냥. 그 다음에 녹빨검 가지고 온 다음에 이 카드 내린 다음에 이거 킵할게요. 상대방 이거 킵하기는 너무 연관성이 없죠, 지금 카드가. 네, 킵한 카드 내려주고 다음 턴에 이거 가지고 와야죠. 상대방은 카드, 그 보석이 열 개 꽉 찼죠. 어, 파란색을 끝까지 안 뱉고 있죠. 네, 사 일 챙겨주고 저 카드 상당히 괜찮아요. 검사일 먼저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저건 상대방이 가져가고 녹색 두 개 가지고 오고 사 일 내릴게요. 여기서 보석 교환으로 파란색을 챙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보석 교환으로 파란색을 하나 챙기고 킵코인을 아낄게요. 이렇게 흰색을 뱉어주네요. 아, 이거 상당히 괜찮은 카드가 나왔죠. 상대방은 킵이 안 되기 때문에 사 일부터 먹고 다음 턴에 이거 킵할게요.
네, 여기서는 이 뒷자리를 킵해주고 저 파란색도 괜찮죠? 저는 이제 오삼 카드 먹고 칠 카드까지 먹으면 삼 점이 남는데 지금 삼 세대에서는 제가 먹을 수 있는 삼 점이 없는 것 같고 이 카드가 그나마 저랑 좀 맞는 것 같고 이게 괜찮겠네요. 네, 일단 킵해놓은 카드 내리면서 천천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어, 저거 먹죠. 상대는 저러면은 HinPalGum 귀족은 상대가 먹을 것 같고 상대방 지금 점수가 아예 없기 때문에 제가 더 빠를 것 같습니다. 일단 파란색 먹어주고 검은색 두 개. 이걸 먹겠다는 건지. 상대방 지금 삼곽이라서 이거를 먹긴 힘들죠. 네, 저는 계속 진도를 나가보겠습니다. 저는 킵코인 두 개 챙기면은 파치를 내릴 수 있고요. 네, 역시 예상대로 파란색은 가져가고 킵코인 두 개 챙길게요. 다음 턴에 녹칠 가지고 오겠습니다. 이 카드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네, 상대방은 이제 검은색을 먹으면은 귀족이 완성되고 녹칠을 먹어도 되고 이것도 괜찮죠? 이거 먹고 이거 먹어도 되겠네요. 녹칠은 조금 무겁기 때문에 네, 제가 먹을 수 있는 오삼 카드 가지고 오고 상대방은 이거 먹으면은 팔 점이죠. 제가 상대방이라면 검은색 두 개를 가져갈 것 같은데요. 그쵸?
그리고 상대방 보석이 열 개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파츠를 내려주면은 상대방은 이거를 킵해야 되죠. 보석을 하나 버려야 되죠. 어, 네, 보석, 귀족을 만들었고 상대방은 이걸 먹으면은 구 점이고 이걸 먹으면 십삼 점인데 저는 이거 먹고 이거 먹으면은 끝나죠. 이거를 킵해도 되고 이거를 견제해도 될 것 같은데 네, 제가 먹을 거 먹고 끝내겠습니다. 뭐 이런 거 나와도 제가 훨씬 빠르, 빠르죠. 지금 뭐 파란색 더 먹어서 귀족 쌓을 것도 없기 때문에 네, 검록파 두 번 가지고 오고 파란색을 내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내리고 이거 내리면 끝나죠. 이거를 먼저 내려도 네, 저러면 상대 십일 점이고 이거를 먹어야 끝나는데 지금 뭐 상대가 랜덤 뽑기를 하긴 했는데 상대한테 최고의 카드는 흰칠이나 흰칠삼인데 상대가 후턴인데 흰칠삼만 아니면 제가 이길 것 같죠? 상대방 여기서 HinPalGum 먹은 다음에 이거를 먹거나 아니면은 흰칠삼을 먹으면 이기는데 에이 설마 흰칠삼은 아니겠죠? <laughs> 흰칠삼이면 이거 먹겠죠? 육삼삼. 네, 이러면은 십오 대 십오 점이지만 카드 장수가 제가 졌기 때문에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. 네, 도움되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